안녕하세요. 어스투어스가 들려드리는 환경 동화 이야기. 오늘은 바다거북이 부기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최근 들어 걱정이 많은 거북이 부기. 부기가 여러분께 편지를 보내왔는데요. 여러분도 부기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부기는 요즘 걱정이 많습니다. 같이 놀던 친구들이 하나 둘 앓아눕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도울 방법은 없을까?
부기와 친구들에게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부기는 여행을 좋아하는 거북이입니다.
안녕, 나는 여행을 좋아하는 거북이 부기라고 해.
여느 때처럼 여행을 떠나고 돌아온 후 부기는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믿지 못했습니다. 부기가 돌아온 바닷가에는 못 보던 것들이 떠다녔습니다.
어? 저게 뭐지?
부기는 알 수 없는 물체들이 궁금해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냄새!
그러자 바다에서는 특유의 소금 냄새가 아닌 심한 악취가 났습니다. 부기는 너무 슬펐습니다. 바다는 떠다니는 물건들 때문에 예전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바다의 처참한 모습에 너무 놀란 부기는 뒤늦게 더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되었어요. 바로 부기의 가장 친한 친구인 우기가 쓰러져 있었던 것입니다.
우기야!
부기는 우기를 보고 급하게 달려갔습니다. 우기는 몸이 매우 안 좋아 보였습니다. 항상 생기있던 얼굴은 낯빛이 파랬고 코에는 알 수 없는 물건이 꽂혀 있었습니다. 우기의 코에 꽂혀 있던 것은 다름 아닌 플라스틱 빨대였습니다.
저걸로 음료를 먹는 걸 본 것 같아.
부기가 여행을 떠났을 때 사람들이 사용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플라스틱 빨대뿐만 아니라 엄청난 양의 각종 쓰레기들이 바다를 덮고 있었습니다. 부기는 그 광경을 보고 정신이 아득해졌습니다. 어떡하지? 내가 도울 방법은 없을까? 부기는 고민 끝에 어스투어스에 편지를 보냈어요. 바다 쓰레기들로 고통받고 있는 부기와 친구들. 우리가 부기를 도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지구상의 수많은 동물들과 함께하고 있는 우리들. 어스투어스는 환경오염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동물들을 도우려 합니다. 그 첫 번째 시작. 2019 오늘의 지구 프로젝트. 환경오염으로 고통받고 있는 동물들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오늘의 지구 캘린더 구매를 통해 모인 금액들이 동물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동물들에게 전달되면 어스투어스가 부기의 두 번째 편지를 전해드립니다.